빨리 놀아야 돼.
알아, 알아. 잠깐.
아니, 마이크는 주는 게 아니에요.
네.
마이크는 공연 중에는 마이크를 넘겨드릴 수가 없어. 그건 예의라서.
어, 잠깐 빌려드려.
드리려고 그래.
어.
잠깐.
드려, 드려.
뭐, 여러분들, 우리는 부산에서 왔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여, 여러분들 각설이 하고 있죠? 이 각설이의 진짜의 뜻을 알아요? 알아요, 몰라요? 어떻게 알아요?
좋은 말씀을 전파하는.
그게 아니고 정확하게 한자로 하면은 깨달을 각설할설 아시죠? 아무나 이 각설이 하는 거 아닙니다.
예,
아시겠어요?
네,
우리 깨달아서 중생들에게 해학적으로 여러분들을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게 하는 역할을 하는 분들이 이런 분들입니다. 여러분 다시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그냥
자, 지금은 부산대 에, 역사학과 교수님이 강의를 하고 계십니다. 어, 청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연 하나 팔고 깡통 하나 들고 돈 하고 그거 아니거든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끼가 있어요. 맞죠? 끼가 있는 게 떠나서 그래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정말 존중하고 그 이것도 우리 문화의 한 대목입니다. 맞죠? 맞죠? 우리 인정해주는 데에 대해서 이분은 오늘 눈물을 흘리는 거, 콧물을 흘리는 거 보니까 오늘 내 꼬시면 가겠네. <laughs> 진짜 그런 경지가 있고, 제가 아까 뭐 이것도 치고 이것도 치고 치지만은요, 어떤 분들은요, 각설이 아직, 아직 못 깨달은 각설이들은 이거 깨질까 싶어가지고 못 만지게 해요. 바보 병신 것들이. 어? 맞죠?
바보 빙시가.
그리고 우리는 부산에서 왔지만요, 우리 부산하고 얘는 어디요? 호남이잖아.
완도.
영남 호남. 우리가 감정이 있습니까? 있으면 내놔봐.
저는 없지요. 없죠?
근데 맞도 안 맞는데 따라온단다. 와, 니 미치겠네. 입맛 안 그래? 에이, 이거 그러면 안 되지. 근데 우리 진짜 우리 아까 저쪽에 오니까 태극기도 막 걸리고 내가 봤어요. 현수막 걸린 거 봤어요. 찍어놓은 것도 있어. 근데 우리는 둘이 아닙니다. 둘이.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뭘 쪼개고 나누고 뭐 맞죠? 예, 그리고 내가 노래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여기 노래는
노래 못해? 그럼 뭐 할거?
어, 아니 춘향아, 어, 딱 세 분만, 세 분만. 에, 그리고 어, 아까 노래 신청 세 개 있는데 세 개 안 됩니다. 어, 여기서는 원래 노래 못하게 되는데 부산에서 오셨다니까 딱 세 분만 한 곡씩 이렇게 시켜드려. 어.
아, 그러면 원래 각설이 난장에서는 일반인들 노래를 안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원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데 우리 부산 언니 아들하고 오라버니 너무 솔직히 말해서 화끈하고 제 맘에 들고 매력 깨.